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약산 김원봉 선생님은 대일항쟁기 역사의 반이라 할 정도로 일제투쟁의 한 획을 그은 분이시죠. 오늘 김원봉 선생님을 소개해볼게요. 대일항쟁기 중 가장 활약이 컸고 대일항쟁기 역사의 반페이지 이상을 기록할 만한 대일항쟁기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조직적인 항일 무장투쟁을 위해 창설된 조선의용대, 조선의용대 대장 약산 김원봉 선생님.
조선의용대는 조선민족해방의 선봉대로서 천백만 동포를 환기해서 조선민족해방을 쟁취하려는 것이요, 이동하에서 일본 제국주의자들을 완전히 축출하자는 것입니다.
종로경찰서에 폭탄 투척하여 수많은 일본군과 맞선 김상옥, 박재혁의 부산경찰서 폭탄 투척, 김익상의 조선총독부 폭탄 투척, 김지섭의 도쿄 일본항공 폭탄 투척, 나석주의 동양척식주식회사 폭탄 투척, 일제를 두려움과 공포에 떨게 한 이십삼 번의 폭탄 의거, 이 모든 폭탄 투척과 요인 암살 사건의 배후, 항일 비밀 결사 조직 의열단을 이끈 이십 대의 젊은 청년.
자유는 우리의 힘과 피로 쟁취하는 것이지 결코 남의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과 약산 김원봉 선생님 공동 명의의 여러 동지 동포에게 드리는 공개 편지, 좌우에 상관없이 해외 모든 독립운동 단체들의 통일 단결을 촉구, 천구백십구 년 의열단, 천구백삼십오 년 조선혁명군사정치간부학교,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의용대, 천구백사십 년 한국광복군, 천구백사십사 년 임시정부 군무부장, 가장 열렬하게 가장 타협 없이 무장 독립운동을 하셨던 신출귀몰하게 작전을 펼쳤고 신출귀몰하여 잡을 수 없었던 약산 김원봉, 해방이 되고 이십구 년 만에 귀국, 그리고 해방된 조국에 돌아와 겪은 현실은 달랐다. 친일 매국노 경찰 노덕술에게 체포당하여 온갖 구타와 악랄한 고문으로 수모를 당하고 삼 일 내내 대성통곡하셨다고 해요. 좌우합작 운동에 앞장섰던 몽양 여운형의 암살.
계속되는 독립운동가들의 암살로 북조선을 그리 가고 싶지는 않지만 남한의 정세가 너무 나쁘고 심지어 나를 위협하여 살 수가 없구나.
천구백사십팔 년 남북 연석회의 참석을 위해 입북하여 월북한 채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월북한 김원봉의 가족은 월북의 이유로 군경에 의해 학살당하고 친인척은 빨갱이로 몰아 낙인이 찍혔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군무부장 광복군 부사령관 국무위원이었던 약산 김원봉. 약산 김원봉은 여전히 서훈에서 제외되고 있는 상태죠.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대한민국 독립운동사에 약산 김원봉 선생님을 빼면 안 될 정도로 비중이 크죠.
당시 일본에서 최고의 현상범으로 뽑힐 정도로 당시 독립운동에 막강한 활약을 펼친 분이죠. 해방 후 미군정 하에서 친일 매국노들과 이승만 정권이 세워진 후 당시의 반공사상과 김원봉 선생님의 월북으로 그분의 독립운동 활약이 평가절하되었다고 봐요. 당시 남한은 친일 매국노가 득세했고 공산주의 독립운동가는 거의 암살을 당하였죠. 여운형, 김구 선생님도 그렇고 아마도 남한에 있었으면 암살당했겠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년이 지난 현재 약산 김원봉 선생님의 독립운동이 재조명되고 재평가되어 서훈도 격상되어야 해요. 그의 이념, 사상보다 앞선 것이 일제 독립투쟁이고 그것이 가장 먼저 주목되어야 할 부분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약산 김원봉 선생님에 대해 알아봤어요. Unisun도는 융합교육과 미래행복, 미래성공 채널입니다. 교육과 건강, 성공에 관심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